방향키랑 Shift 누르면은 홀드에 들어가거든.
그건 또 뭐야?
그러면은 네가 한 번 더 누르면은 꺼내 쓸 수 있어. 대신 한 턴에 한 번이야.
뭔 말인지 모르겠어.
Shift를 눌러봐.
시프트. 아, 한번 바꿀 수 있는 그런 거야?
이해됐지? 저기에 저장 세이브 할 수 있는 거야. 바꿔가면서 저기가 창고인 거지. 그리고 ZX 누르면은 이거 바뀌 돌아가고 타일이 돌아가고. 이해됐지?
그렇게 잘은 모르겠지만.
뭔지 느낌은 오지?
아이, 씨발!
<laughs> 모르면 그냥 쳐맞으면 되고.
아!
<laughs> 아, 이것도 녹화하고 있다. 시작!
한만 더 해봐, 한만.
뭘 한 번 더 그냥 바로바로 시작하는 거지.
<laughs> 아, 족같네, 나온 거, 씨발.
나오는 게 패턴이 있어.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타일이 종류가 있는데 그게 한 세트 단위로는 무조건 다 나온 다음에 또 다른 게 나와.
아니, 왜 테트리스에다가 개 같은 거 넣었지?
이해했지?
그냥 실력 게임 해야지.
그게 실력이지. 뭐 개 같은 게 뭐 있어.
방금 다키스트 던전처럼 그런 실력 게임 해야지.
이거 쌉 실력이지 뭐. 뭐 다른 게 뭐 들어가 있나?
아, 밥 먹고 테트리스만 했네.
<laughs> 너무 넘나
요즘 그 좀, 가정에 좀 소홀하네, 보니까.
<laughs> 넘나 이지한 것? <laughs>
소홀해, 가정에 소홀해, 지금. 게임 중독자.
아, 조금 인정하는 부분이지만 도파민 도파민 감사하고요.
아, 아, 뭐야?
뇌정지.
<laughs>
아, 씨발!
개웃기네.
아, 어? 쓰레기 게임, 쓰레기 게임.
이런 게임이다. 시간이 없는 관계로 테트리스 일단 여기까지 하고.
아, 음.